여보세요?
얘들아,
잠깐만, 잠깐, 잠깐.
왜?
왜?
뭐해?
나 이제 준비하고 나가려고. 뭐 사주려고 그러는데?
김밥 사주려고. <laughs> 맛있는 거 사주려고.
아이씨. 맛있는 거?
너도 뭐 하나 재밌는 거 찾아. 기분 좋아지는 거.
힐링 타임?
잘 준비해와. 킬링 타임 될 수도 있어.
<laughs> 오케이, 일단 알았어.
단디해.
자, 이렇게 준이를 만나려고 도산대로에 왔습니다. 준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 오늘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 뭐 사줄 거야?
좋은 거 사줄 거야.
가자, 빨리. 배고파.
어?
가자. 예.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아, 여기 있다.
네.
1판 2층.
가자. 올라가시죠.
아, 먼저 올라가시죠.
아, 아닙니다. 사주시는데. 와우. 도착.
이것이 1판입니다.
갑시다.
왜요?
<laughs> Do you wanna be a snowman? <laughs> 들어가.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네. 앉아서 내가 잡아줄게.
잘 맞춰. 일단 근데 좀 땡겨야겠다. 너무.
죄송해요. 너무 번거롭죠?
<laughs>
잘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부터 시작을 할까요?
지금부터 시작해주시면 돼요.
아, 네.
중간중간에 끊으시나요?
중간중간에 잠깐씩 끊길 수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셰프님 컨디션 맞춰드릴게요.
음식 설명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그대로 진행을 할까요?
네. 그래주시면 감사하죠.
네. 머리 잘린다, 너.
좀 잘리면 어때? 셰프님 혹시 나오셔도 상관없으신가요? 카메라에?
어, 네.
네.
저거 땡겨져 있다.
워낙 편집을 잘 하시니까.
봐주셨나요 혹시? 먹고 사는 꼴을 그렇게 봐주셨어요.
예, 오늘 퇴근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는, 아직 안 해주셨고요.
아, 아직 안 하셨. <laughs> 오늘 준이 덕분에 후식을 한번.
네, 안녕하세요. 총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셰프 병일판입니다. 네, 환영의 불쇼 보여드린
<laughs>
아, 네네네.
다음에
네.
네네.
아, 네.
물러나요. 네네네. 환영의 불쇼.
시작하겠습니다.
네.
환영의 불쇼. 우와하, 우와하. 그러게요. 앞머리 다 탈 뻔했네요.
<laughs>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뒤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속눈썹 다 탈 뻔했네요.
<laughs>
네, 첫 번째 디시는 수박과 멜론을 이용한 요리입니다. 네.
바질향이 엄청 좋네요. 감흥 없어?
어? 너무 맛있어.
저희가 두 번째 디시에 올라가는 최상급
네.
네.
북해도 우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네키 키무라라는 브랜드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조용해지네. 또 앞에서 셰프님이 설명해 주시고 하니까.
아.
두 번째 디시는 아라새우 관자 요리, 그리고 1판의 특제 소스로 버무린 한우채끝 육회 요리입니다.
많이 먹어라. 우리 영상이 되게 이렇게 정적인 거는 처음이거든요.
너무 좋아요.
젤리 위에 꽃이 올려져 있는 거야.
그거 꽃 나 줘.
그래, 그래, 가져가.
너무 이쁘다.
네, 다음 디시 튀김 요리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그 위에 올라가는 캐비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게 깨집인가 보다.
네, 맞습니다.
그쵸?
오, 어떻게 알았어? 메뉴에 써져 있거든.
아니야. 요건 죽순인가 봐. 맞아요? <laughs> 예, 완두콩.
수비드를 해서 부드럽게 익힌 죽순 안에 대게살을 가득 채운 요리고요. 그 위에
네. 캐비어랑 소스를 섞어서.
그것까지 들었어.
<laughs> 이거 해도 되나?
응?
고소해.
돼. 뭐 안 될 게 뭐가 있어.
진짜 고소해.
고소하게 쳐 죽네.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사실 이렇게 저희 마음 같아서는 접시도 막 들어서 보여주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격식을 좀 차려야 돼서.
나 지금 엄청 참고 있잖아.
나도 참고 있는데 그거는 그거 안 해도 되는 거야.
알지? <laughs> 네, 완두콩도 드셔야죠. 원래 이게 다 어우러지는 맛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단 하나도 필요 없는 재료가 없답니다. <laughs>
맞나요?
네, 맞습니다.
당연하겠죠.
아니, 수저를 안 주셔서 <laughs> 퍼먹고 싶은데.
내가 어디 가서
<laughs> 여기 캐비어 들어있단 말이야.
바닥까지 싹싹 긁어먹지 말랬지. 내가 음식 남기랬지. 최소한.
<laughs> 안 돼. 나 그거 안 돼.
남의 집 가서 접시 소리 내면서 밥 먹는 거 아니라고 내가 했어 안 했어?
아니, 나 이거 넣고 완두콩 먹어도 되냐? <laughs>
다음에 준비해드릴 완도산 전복.
와.
얼른 주세요.
<laughs> 이번엔 그래도 수저 주셨어.
바닥까지 긁어먹을 준비가 돼 있다?
<laughs> 전복 큰 게 내 거다.
감사합니다. 내 전복 다 주세요.
<laughs> 전복이 왔어요.
<laughs>
배가 고파요. 야, 큰일 났어.
어? 왜?
왼쪽 오른쪽 차이가 더 심해졌어.
알았어. 우와, 그거를 저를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큰 전복이 내 쪽에 와 있는 게 이렇게 힘든지 처음이야, 나는.
<laughs> 왜 그래? <laughs> 이렇게 사이즈 차이가 날 때는 어떻게 해요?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 사실 보통은. <laughs> 그럼 너 진짜 다 먹을래?
<laughs> 아니요. 큰 전복이 일로 왔습니다. <laughs> 승준이 배려 덕분에 큰 전복이 저한테 <laughs> 왔어요.
경살 안 내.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드세요.
유자향이 나는 깨라는 게 너무 신기하다. 유자를 먹고 자랐나?
응? 아니.
다음에 보여드릴 요리는 농어 요리이고요. 준비해드리면서 불쇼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맛있어.
먹을래, 진짜?
아니야. 너 배불러 벌써?
저 조금 배불러요.
아씨, 그럼 아까우니까 내가.
네, 생선 요리에 맞춰서 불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요리는 농어입니다.
농어입니다.
버터가 들어갔어. 이즈니 버터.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버터와 후추와 옥수수의 조합이 나의 가슴을 울리고 있어.
네.
<laughs>
일판이라는 게 판이 하나단가?
철판을 담금질해서 만들었다라는 뜻도 있고요.
아.
제 이름이기도 합니다.
우와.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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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프 동익합니다.
셰프님 이름을 딴 식당이네요.
소스 색깔이 너무 예쁜데? 맛있지?
얌얌구. 아, 트러플로 그 음식을 만들어도 맛있는데 보고만 있어도 좋고, 그치?
그치?
근데 저걸로 화장품을 만들면 더 얼마나 좋을까?
<laughs>
셰프님 막 화이트 트러플로요 화장품을 만들었대요. 그러면은 사용해보고 싶으세요?
저도 화이트 트러플 좋아해요.
화이트 트러플이 항산화 효과에 엄청 좋다고. 노화 방지 뭐 이런 거. 국물 요리가 이거예요?
네,
와우.
좀 기다려 임마.
<laughs> 토마토 껍질이 까져 있어.
예리하시네요.
조개를 딱 정확하게 종류별로 넣어주시고 계셔. 나 되게 예리하다는 말이 듣고 싶나 봐. 매 눈으로 왜 혼자서 제재는 예리해.
재훈인 예리해. 제재는 지성과 미식을 겸비했어.
오.
제재는 훌륭해.
네요.
제재는 예뻐.
아니지. 내가 이번부터 이제 그치.
제재는 멋져.
잘했어.
가스라이팅 오죠.
<laughs> 아, 나 이거 인스타에서 봤어.
<laughs> 철판 요리집은 다 저거 해.
아니, 저렇게 봉지에다가 넣고 한다고?
다 해, 철판 요리집.
아, 그래? <laughs> 아, 그러니까 좀 데려가라고. 니만 가지 말고.
알았어. 이게 원리가 뭘까요? 안 타는 원리?
특수 비닐이고요.
어.
300도 이상의 고온에서도 견디고 있습니다.
얘들아, 종이가 저렇게 안 탄다?
종이 아니고 비닐이거든, 바보야.
비녀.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시원하고 칼칼한 국물 요리입니다. 그렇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칼칼하다는 단어가 딱 맞네.
자,
와인이랑도 많이 마실 것 같아. 마신다고? 이거 텀블러에 넣고 와인 한 잔, 요거 한 모금. 괜찮지?
저는 시끄러 먹어요.
<laughs> 그럴 수 있잖아.
그만해 너. 다음 거 설명해 주실라나 봐.
식재료 보여드릴 텐데요. 랍스터와 한우 요리요.
네.
네, 맛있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 근데 진짜 잘 먹는다.
너무 보기 좋은데?
네, 진짜 맛있게요.
진짜 다 제 스타일이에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기분 좋으시죠?
네, 정말 하면서 힘이 나죠.
그럼 매일 와야겠다.
<laughs>
힘들이러.
저 여기다 밥 비벼 먹게 밥 좀 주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어, 트러플이 들어가나 봐, 이번에. 트러플이다.
그렇죠?
트러플이다.
화이트 트러플은 이탈리아 알바 지역에서 온 트러플이고 1g당 8,000원 이상에 육박하는 아주 고급 트러플입니다.
혹시 이따가 저도 한번 썰어봐도 돼? 아, 아니다.
선 넘네, 재훈이.
그러니까 선을 넘어버리네, 자꾸. 이래서 사람은 오냐오냐 하면 안 돼.
절대 안 돼!
네, 특별히 트러플 만질 수 있는
아, 아니에요.
왜냐면 셰프님 특권이고 셰프님이 정량을 아시는데 이렇게 저희가 나대가지고 이렇게.
그것도 그거고, 우리가 만진 걸 남들이 먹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럼요.
랍스터에는 트러플을 갈아서 드리지 않는데
네.
네.
특별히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렇게까지 해주시는 이유가 뭔가요? 오늘 영상은 달바와 함께합니다.
<laughs>
<laughs> 맛있어, 안 맛있어?
배고파.
어? 아직도 배고파요?
<laughs> 랍스타도 내 거고 안심도 내 거야. <laughs> 손댈 생각하지 마.
아니 혼자 와, 내가.
<laughs> 와, 화이트 트러플이다. 이야.
한우 위에 올려드린 트러플은 화이트 트러플 같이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랍스터에 곁들여드린 트러플은 블랙 트러플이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기대된다. 트러플 버섯향 진짜 깊게 온다. 화이트 트러플을 좀 가져가 볼게. <laughs> 비싼 거니까. 야, 그렇게 다 주면 어떡해. 너 뭐 먹어? 이거 가져가 그러면.
아니, 배불러. 더 주시는 거예요?
네, 아니요. 한 피스가 뒤에 남아있더라고요.
와, 솔직하셔라. 일파는 솔직하다.
<laughs> 솔직하다.
식사 메뉴가 볶음밥입니다. 볶음밥을 조금만 준비해드릴까요? 아니면 정량대로 준비를 해드릴까요?
조금만 준비해 주셔도 돼요.
네.
웬일이야?
정량대로 준비해달라고 한 건데? 안 돼요?
아,
<laughs> 볶음밥에도 트러플이 들어가나요?
예,
트러플 볶음밥이잖아. 재현이가 맛있는 거 먹을 때 말이 진짜 많긴 하네.
<laughs> 아는 척 하려고. <laughs> 뭐가 제일 맛있었어?
재현이 쩝쩝.
아, 불고기가 들어가는 볶음밥이었어?
<laughs>
네, 맞습니다.
이즈니 버터다. <laughs> 초당곡 소스랑 이즈니 버터가 <laughs> 들어갔고, 그래서 양념된 불고기가 들어갔고, 편마늘이 좀 들어갔어.
<laughs>
그리고 extra virgin oil, 이게 120도에서 200도 사이라고 했거든?
집에 가서 꼭 해줘.
제제가 다 해먹어. 제제는 주인공.
훌륭해.
계란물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오므라이스처럼 덮어주시나 봐. 야, 나 왜 배불러?
그래서 아까 여쭤보셨잖아.
<laughs>
얘들아, 엔간하면 조금만 양 줄여서 먹고 <laughs> 가지. <laughs>
셰프님은 무서운 셰프님이신가요?
아니, 아니요.
나갈 때 한번 여쭤보고 나가야겠다. <laughs> 왠지 셰프님 하면 약간 무서운 이미지가 있어.
네.
무섭지. 아니요라고 하셨는데 나는 믿지도 않아 어차피.
<laughs>
<laughs> 저기서 나오는데 셰프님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나오셨어요.
네, 이번에 준비해드린 메뉴는 트러플 볶음밥과 한우 양지를 이용한 육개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셰프님 아까 볶음밥은 제가 설명을 너무 잘했죠.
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인정받았어, 셰프님한테.
재훈이는 요리 설명도 잘해. 훌륭해. 조용히 좀 해봐.
아, 미안해.
<laughs> 스토리 하잖아 지금. 조용히 좀 해봐. <laughs> 스토리 하잖아 지금. 이대로 올려야겠다 그냥 스토리.
좀 전까지 제가 배부른 줄 알았거든요.
나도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셰프님이 한 그대로 한번 해봐야겠어. 철판을 구해야 돼. 어디서 구하지?
일판에서 와.
어?
일판에서 오라고.
<laughs> 야, 집에다 철판을 하나 깔아두면은 요리할 때 되게 편하지 않을까?
<laughs> 없잖아. 좀 개간지나긴 하겠다.
거의 다 먹었어.
호떡은 이렇게 두 개를 해주시나요?
네.
그럼 양심상 그거는 반쪽씩만 먹을까요, 우리?
아니?
아니, 알았어.
내가 너 거까지 먹을게.
저희 호떡이 좀 인기 있는 재료여서요.
아, 진짜요? 트러플이 들어가나요?
아니, 그건 여기는 트러플 오늘 저희가 다 조지고 <laughs>
<laughs> 아, 좀 남겨서 시크한 모습 좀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난 안 되나 봐. <laughs>
국도 진짜 맛있네요.
네, 국은 저희
아, 진짜요? 저 그냥 너무 답답해서 들고 먹고 있어요. 그리고 엄청 훈남이세요.
일반 셰프님도 훈남이신데
아유. 일반 셰프님은 무서운 셰프님이세요. 혹은 유아시, 아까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나오시던데.
아, 제가요? <laughs> 다정하시고 참 근엄할 땐 근엄하시고 다정할 땐 다정하시고.
<laughs> 다정하시고. 오, 역시 무서운 셰프님이셨고요.
역시 무서운 셰프님이셨네. <laughs>
<laughs> 솔직하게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셰프님도 무서우실 것 같아.
저는 안 무섭습니다.
아, 진짜요?
이렇게 선도 구워버리시고. <laughs> 아, 감사해요. 웃겨주셔서.
아, 호떡 속이구나. 오, 맛있겠다.
디저트 메뉴는 말차 호떡과 salted 카라멜 아이스크림입니다.
자,
자, 잘 먹겠습니다. 이게 같이 먹어야 맛있다고.
나랑 같이 먹어요?
아니, <laughs> 호떡과 아이스크림이 같이 먹어야 맛있다고.
뭐가? 재원아, 나뭇잎도 꼭 먹어야 돼, 알겠지?
나 10개 가능. 지금부터 10개 가능. 다 먹어버렸어. 나 왜 이렇게 쩝쩝대?
괜찮아.
나 언제부터 쩝쩝댔어?
어제부터
<laughs>
되게 날씬하세요?
아, 저요? 벗겨놓으면은 다 이곳저곳에 몰려있기 때문에.
어마무시한 TMI를
<laughs> 여기는 딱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일심이라고 하면 돼.
일판이거든요. <laughs> 어?
일심 먹어봤어?
일판이라고.
야, 일판.
바보야. <laughs> 어떻게.
제가 미쳐가지고요. 아, 일편 단심 이게 생각나가지고 계속 일편이잖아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 오늘 이 주방에 새로 첫 출근한 직원이 있는데
네.
네, 네.
네.
포스가 남달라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좋죠.
너무, 너무 되죠?
아, 진짜요?
얼마나 포스가 남다르면은 모십니다.
포스가 <laughs> 어.
오늘 처음 오셨다는 거야? 모십니다.
아, 아.
오늘 첫 출근한
네.
아, 진짜요?
일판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포스가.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
찌시다.
기대주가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오늘 처음 이제 오셨을 때 18 셰프님은 무서우신 셰프님인가요? 아니면은 네.
저도 처음 봤을 때는 포스가 있으셔서 겁을 좀 먹고 왔었는데 실제로 같이 일하면서 너무 잘 알려주시고.
네. 네.
처음 왔다고 이렇게 인사시켜 주시는 모습이 좀 되게 따뜻하신 것 같다는 생각은 정말 드네요.
아, 맞아요.
이제 겪어봐야죠. 그죠? <laughs> 사람들이 멋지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챙겨주시니.
어,
그래도 일판의 일판 셰프님, 오늘 맛있는 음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멋있어!
<laughs> 어, 멋있었어. 이제 또 다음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되죠.
아이고, 재운 아침 챙기고
어.
밤샘 또
너무 잘 먹고 가요, 셰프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겁나 비싼 거 잘 얻어먹었습니다.
아, 맛있게 먹었으면 된 거죠.
맛있게 먹었으면 0원?
아, 그러기에는.
<laughs> 진짜 맛있었고 진짜 비쌌어.
잘 맛있었어?
<laughs> 우리 뭐 하고 싶어? 어.
내가 밥 사준다니까 니도 뭐 준비를 한다고 한 게 있길래 나도 기대 중인데.
아 그래? 기대는 하면 안 돼.
왜?
그렇게 난 비싼 거 아니야.
아니 비싸. 아니 돈이 중요한 게 아니지.
<laughs> 일단은 제가 준비한 곳으로 그러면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가보자. 가보자.
모시겠습니다.
가보자고.
네, 바로 여기입니다.
네. 아니
<laughs>
뭔데? <laughs> 어?
저거야. 저거야.
뭔데?
저거 크루저.
설마 배 타니 우리?
<laughs>
<laughs> 배 타? 배에서 무슨 밥 먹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밥은 내가 사준다 했잖아.
저거 그냥 타는 거야. <laughs> 자, 들어가시오.
진짜?
마법의 길로.
어허, 믿을 수.
있나요?
나 유람선 나는 진짜 정말 기억도 안 나.
나 처음 타봐.
나도.
여기 되게 마법사 같아 너.
내가 그리고 배 타고 되게 좋은 기억 있다고 해가지고 설마 이렇게 어레인지를 한 거야? 아, 그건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야.
아, 오케이, 알았어. 솔직해서 좋다 그래도.
<laughs> 가자. 짜잔. 크루저.
이게 움직이는 거야?
아니? 이 뒤에 배가 있는데?
아, 참.
어떻게 가야 돼? 아, 저기다. 저기로 배를 타러 가는 거예요.
오, 저걸 보여줘야지.
아, 그러네. 짜잔.
어때, 여행 미친 거 같아?
어?
야, 근데 너 되게 약간 뭔가 힐링하자 했는데 너 생각 많이 했다.
어. 그치? 한 번도 안 해본 거잖아.
어.
가자, 여행에 미치러.
오.
야, 이제 타야 돼. 늦었어. 이제 배 떠. 사장님, 티켓은 어디서? 네. 네. 저희 오면 출발 안 하겠죠?
누구 떠나진 않죠?
야, 우리 디너로 할까 그냥?
디너를 할 수가 있어, 니?
<laughs> 어, 디너가 예뻐.
디너가 가능하다고?
2번은 안 예뻐.
아니야, 재현아, 마음 고마워.
<laughs> 약간 디너를 한번 봐보자.
<laughs> 아, 마음 고마워. 괜찮아.
아니, 난 먹을 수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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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절대 아니야. 그럼 내가 뭐가 돼? 네가 배가 안 부르다는 거잖아.
디너는 75,900원. 달빛 뮤직.
75,900원이 아까워, 나한테?
<laughs> 아니, 달빛 뮤직 크루즈.
어? 어떤 거야? 이거야?
어.
알았어.
야, 70분이나 타야 된대.
저렴하네.
어, 반포대교까지 간대.
그래?
반포대교에서 내려달라 그러면 안 되냐?
그러자. 저 여기 잠깐 세워주세요 할게, 내가.
<laughs> 티켓을 구매하겠습니다.
신고서 작성하셨나요?
신고서야?
예, 여기서요.
아니야?
예약하셨어요?
아, 아니야?
아,
따라랑.
아우, 진짜 배 타는 거 좀 겁나 까다롭네.
예약 안 하셨고요.
네.
7시 반 뮤직크루즈 드리고 차 안 가져오셨고요.
네.
신분증 지금 1분 남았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뛰어가겠습니다. <laughs> 뛰어가.
가자. <laughs>
<laughs> 야, 발목 나가.
간대, 가지 마, 가지.
안 돼, 안 돼, 안 돼. 멈춰!
탄 거야? 아니면 아직 배 안 탄 거지?
몰라. 네, 알겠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와요?
죄송합니다.
아니, 그래도 반가워.
고생하세요.
여쭤봐. 반포에서 내릴 수 있냐고 여쭤봐.
안녕하세요.
너무 어두워. 어?
최재훈,
근데 기분은 좋지?
기분 좋아.
그치? 어때?
어?
어때?
좋아, 기분. 혹시 뮤직크루즈니까 노래 나오나?
그럴 것 같아.
아, 그 노래 꼭 넣어야겠다.
뭐?
아, 타이타닉. 빨리 손 뻗어봐.
Dear passengers, welcome to Yeonhui
좀 이따 하자.
아,
사람들 있잖아.
Cruise Explorer at the Best Cruise Sailing.
빨리. 그 노래도 불러야 돼. <laughs> 야.
For the safety, please do not enter the stateroom.
띠디디 이거 해야 돼. 너 목소리 들어가니까.
There are fire extinguishers in the cabin on the left and right side of the or enter any dangerous places in front of first floor and second floor
일로 와봐. 우리 사진 하나 찍자. 셀카 하나 찍자.
띠디.
at the back of the
아가리 닥쳐. 셀카 하나 찍자 빨리.
이제 날씨가 많이 춥다. 건강 조심하고. 야, 근데 유람선 탈만하다.
혼자도 와도 될 것 같아.
혼자 타도 괜찮을 것 같아. 너무 좋을 것 같아. 내가 멋있게 찍어줄게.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얘들아, 청춘은 뭘 해도 멋진 것이다.
청춘은 뭘 해도 멋진 것이다.
구석구석 여기 좋은 말이 좀 많이 써있네.
청춘은 청춘이다. <laughs> 청춘은 돌아오지 않는다. 나도 좋은 말 퍼레이드야 지금. 나이를 먹으면 몸이 아프다. <laughs> 아, 현실 퍼레이드. 그래도 인생은 살만하다. 인생은 살만하다. 여기 반포인가 본데. 아니네, 여의도네.
다 갔다니까.
끝났어?
공간감이 없어 우리 재훈이는.
야, 뭐야?
끝났어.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
뭘 빨리야. 온지 한참 됐어 재훈아.
아, 짜증나. 나 아직 위에서 구경도 못했고 사진도 한 장도 못 찍었단 말이야.
와, 와, 브라보. 잘 탔습니다.
너무 짜증나.
어떻게 끝날지 몰라. 나는 저쪽 밤
너 반포 봤어? 나 반포 보지도 못했어.
봤어. 나는 세빛둥둥섬 보고 이제 돌아가는구나 하고선. 감사합니다.
나 어땠어요, 진님?
쉬었지 잘.
그래도 노래도 이렇게 듣고 너무 좋지 않았어? 고맙지?
고마워.
넌 50 얼마 썼고 난 5만 얼마 썼지만 이게 더 좋지?
어?
이게 더 좋았지?
난 이게 훨씬 좋았고, 거기는 맛있는 식사를 하는 기분이었고 여기는 쉬는 기분이었어.
어. 휴식이었지?
이렇게 연말 분위기도 낭낭하게 나고.
그러니까. 야, 마지막으로 저 하트길로 걷자. 좋아.
뭐를.
저 하트길 걷자.
<laughs> 내가 왜?
아, 너 걸으라고.
<laughs>
<laughs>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해. <laughs> 야, 일로 와봐. 뒤에 보여.
어디? 아, 그러네.
따, 따.
안 보이잖아 너. 따, 따.
잼민이 신났다.
<laughs> 끝. 자, 이제 집으로 갑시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는 햇살에 몸을 녹이고. 머리가 없는 거 아니야?
어? 뭐라고?
<laughs> 지금은 머리가 없어.
뭐야, 왜 이래 여기.
어? 그 와중에도 무슨 머리가 없는데 머리 왜 이래가 왜 나와? <laughs>
안녕하세요, SEOULITE 제재입니다. 이거 됐고요. 마이크 들어가고 있죠? 마이크 또 안 되는 거 아니지? 오늘의 일정을 다 마치고 트러플이 나오는 음식을 또 먹었지 않습니까? 아직도 배가 불러있는 상태인데 먹기만 하면 배만 나오고 피부에 양보하는 이런 습관을 들여야 하는데 피부에 양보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저번 시즌 에피소드를 보신 분들 중에
자기야 저 달바 이러다가 아 우리 브랜드 달바라고 한번 해볼까?
소개해드렸던 제품, 야 뭐하냐.
아니 자빠질 뻔했는데 괜찮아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달바 화이트 트러플 밸런싱 스프레이 세럼 스킨, 그 달바의 유명한 미스트 있잖아. 그거의 남성 버전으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진짜 준님은 여름이든 가을이든 겨울이든 쓰시는 템이잖아요.
비하인드 알려줄까요?
비하인드도 있어요?
오늘 이렇게 광고 촬영을 했어야 됐는데 제가 다 써서 <laughs> 지금 퀵으로 받은 또 따끈따끈한, 네.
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요. 따끈따끈한 세안을 하고 와서 너무 좀 건조하니까 먼저 스프레이 세럼을 뿌려줄게요. 준님은 언제 제일 많이 사용해요?
또 운동 갈 때 세수를 화장실에서 좀 간단하게 하고 그거를 뻑 올려주는 용도로 많이 사용했어.
맞아. 운동 갈 때도 딱 하나 들고 가도 되고, 달바가 그 귀하다는 항산화 효과에 그렇게 뛰어나다는 화이트 트러플을 전성분에 포함하고 있는데요. 땅속의 다이아몬드라고 불리거든요, 여러분. 좋은 성분을 피부에 잘 흡수시켜줘서 영양과 보습을 잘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스프레이 세럼이고, 무엇보다 스프레이 타입이어가지고 스킨케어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마스크가 필수인 이 세상에서 끈적이지 않고 산뜻한 마무리감을 주기 때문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환절기 겨울철에 건조함이 좀 더 느껴질 때는 이 화이트 트러플 밸런싱 워터크림으로 조금 더 촉촉한 마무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또 좋은 제품은 여러분 나눠서 써야 하잖아요. 남친, 남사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선물할 수 있는 이 화이트 트러플 미스트를 구독자 여러분 10분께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방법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진짜 고소해.
고소하에 쳐 죽네. 미친 거 아니야?
고소하이 쳐 지기더라고. 진짜로 진짜로 쳐 지기더라고. 와. 달짝지근하애가 매콤하애가 예. 속이 막 뻥 뚫리지. 뻥 예. 에라이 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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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이 가와 가와.